네, 제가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백팔십오 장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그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래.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저희들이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자, 지금 우리가 이 사십육 편 시편 읽었고 찬양, 어떤 찬양 불렀죠 지금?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송가 이 누가 작사 작곡을 하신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마틴 루터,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가 작사하고 작곡한 곡이 바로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아, 이 찬송가입니다. 근데 이 찬송가를 이제 마틴 루터가 언제 작, 아, 작시를 했느냐? 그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종교개혁이 천오백십칠 년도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아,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성당의 그 정문에 이것을 딱 붙여버려요. 그러면서 이제 에, 구카톨릭에 대한 어떤 저항으로 이제 종교개혁이 시작이 됩니다. 이 종교개혁을 이제 시작한 다음에 마틴 루터가 엄청난 살해 위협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게 되고 거기에 많은 싸움들이 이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펼쳐지게 됩니다. 아, 그러다가 천오백이십구 년에 이제 한 십이 년 정도 뒤에 아, 보름스 의회가 열리게 되겠는데 그 의회에서 이제 아, 큰 법정 싸움을 이제 앞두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이십구 년도에 그, 아, 보름스, 아, 보름스라고 이제 보름스, 아, 그, 아, 의회 그 싸움을 앞두고 이 이제 찬송시를 작시를 합니다. 천오백이십구 년인데 이, 아, 이 찬송시의 근거가 되었던 성경 말씀이 어떤 거였을까요? 네? 네, 너무 잘하시네요. 상식이 너무 풍부하시는 것 같아요. 시편 사십육 편입니다. 오늘 읽은. 이제 루, 마틴 루터가 이 시편 사십육 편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작시를 한 것이 바로 찬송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그러한 찬송시입니다. 자, 지금 마틴 루터의 그때 당시에 이, 아, 상황을 보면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을 아, 때에 이 찬송시를 적게 되었는데, 바로 이제 시편 사십육 편을 바라보면 그러한 환난 가운데에 아, 어, 그 놓여 있는 사람들의 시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계속 놓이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에 아, 불변의 법칙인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이 길이 평탄한 길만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장애물도 있고 어려움들도 우리 앞에 놓여 있게 됩니다. 우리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했던 대로 모든 것이 다 진행이 안 돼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원하는 대로도 안 돼. 내가 앞으로 펼쳐질 일도 몰라. 그럼 답답하죠? 근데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항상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어떤 마음이 생기냐? 불안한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불안한, 불안한 마음이 생길 때 심리적으로 사람들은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쓰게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에 마찬가지잖아요. 앞일도 내다볼 수 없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모든 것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럴까에 같이 불안할, 불안한 마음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우리들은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고 그러한 불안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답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먼저 우리 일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자, 먼저 일 절에서 얘기하는 거는 어떤 걸 얘기하고 있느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이렇게 딱 설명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설명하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십니다. 힘이십니다. 그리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나를, 나를 피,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 분이고 나의 힘이 되어 주신 분이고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에 아, 도움이 되시는 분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반드시 어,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우리를 알고 믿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 이 절, 이 절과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자, 이 절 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어떤 얘기합니까? 땅이 변한다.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진다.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아서 그것이 넘쳐서 산이 흔들린다. 여러분들 이게 좀 상상을 해보실래요? 한번 이거를. 이 말이 지금 어, 땅이 막 흔들려 변해요. 어떤 상황일까요?
지진이 심하게 일어나는 뭐 그런 상황이겠죠. 그리고 뭐 바다가 넘쳐갖고 막 덮어버리고. 혹시 여러분들 지진을 경험해 본 분 있으세요? 있으시잖아요. 근데 약간의 지진. 근데 이게 막 지진이 강도가 칠이 넘어가고 칠 점 오, 팔 돼갖고 막 흔들려갖고 무너지고 이런 상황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번도 안 계실 거예요, 그런 분은. 우리가 뭐 그 정도의 지진을 경험한 사람들은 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지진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지금 흔들리면서 이게 무너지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게 두렵습니까? 땅이 갈라지고. 영화들을 보면 그런 영화가 있잖아요. 안드레아스인가? 그런 영화를 제가 본 기억이 나는데, 이 캘리포니아 지역 그 보면 이 판이 지나가서 이게 지진이 심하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막 땅이 갈라지고 바닷물이 막 넘치고 이런 일들이 있어서 도시가 완전히 바닷물로 잠기게 되는 뭐 어떤 그런 어, 재난 영화를 제가 본 기억이 있는데 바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런 일이 펼쳐진다면, 뿐만 아니라 이 실제적으로 바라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진짜 이 온 천지가 천재지변으로 변하는 것처럼 내 인생 가운데서도 큰 내가 견디기 힘든 환난이 다가오게 된다면 어떤 마음들이 들 것인가? 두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런 상황일지라도 오늘 시편 기자는 삼 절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죠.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왜 그런가요? 근거는 일 절인 거예요. 일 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환난 날에 큰 도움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확실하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 알미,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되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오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해요. 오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자, 여기 보면 흔들리지 않는다. 자, 여기서 어떠한 상황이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믿으면 어떤 상황 가운데 사람은 요동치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 성으로 비유를 하는데 성이 지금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성이라는 것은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그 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을 보호해주는 성벽 이런 것인데, 성이라는 것은 사람들을 안전하게 해주는 그러한 아, 장치였는데, 이 성이라는 것도 성경에서 보면 오늘 말씀하는데 이 성 때문에 지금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에요. 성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왜 성이 흔들리지 않느냐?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성 안에 누가 계시다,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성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고백하는 걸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게 바로 이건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결코 흔들림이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요동치지 않아요. 그리고 오늘 오 절에서 마지막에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언제 도우신다고요? 언제 도우신다고요? 지금이 언제예요? 새벽이잖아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고 이걸 가지고 그래서 새벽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많이 하잖아요. 아, 근데 이 새벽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새벽 기도 여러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새벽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떤 의미냐? 아, 새벽이 어떤 시간이냐면 동이 트기 전이에요. 그러면 그때가 가장 어두울 때라고 합니다. 동이 뜨기 전. 가장 힘들 때, 밤새 우리가 밤을 지내왔잖아요. 힘든 시간들에 막 빠진 거예요. 가장 어려울 때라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어떠신다고요? 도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가 가장 힘들 때 그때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때도 도와줘요. 아, 진짜 힘들면 이것을 이겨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또 반드시 도와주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걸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고 우리의 힘이시고 피할 때 큰 도움이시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걸 보게 되고요. 또 이 고백을 중간에 또 한 번 하잖아요. 칠 절 다 같이 또 읽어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자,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고백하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피난처를 제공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고백을 해요. 그러면서 그 근거로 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가, 그 근거를 얘기하는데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아멘. 자, 지금 뭐라고 합니까? 팔 절 시작할 때 여호와의 와가지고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 지난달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을 지켜봐라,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그동안에 행하셨던 것들을 돌아봐라. 그게 어, 그가 어떻게 하셨느냐 보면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이건 뭐냐면 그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일들, 하나님께 저항하면 그 땅을 황무지로도 바꾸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구 절에 보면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전쟁, 큰 전쟁도 하나님께서는 다 끝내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런 것을 고백하는데 과거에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냐는 거예요. 황무지를요 옥토로 변화시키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 정말 반항하고 저항하고 하나님 뜻을 어기면 심판하셔서 옥토가 황무지로도 변하게 하시는 분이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 마음 먹으시면 그 자리에서 그냥 딱 전쟁을 끝나게도 하시고, 이런 분 아니시냐라고 고백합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한번 봐라. 지난 날 돌아보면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우리가 우리가 바라볼 수 있지 않았느냐라는 것을 어, 여기서 이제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과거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일하신다는 거예요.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권면하느냐? 우리가 할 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게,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어떻게 있으라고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라는 게 어떤 얘기는, 어떤 얘기입니까? 우리가 눈앞에 펼쳐진 상황들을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환난 가운데 여러분들 마음이 어때요? 막 불안하니까 내가 막 이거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경우들 많잖아요. 그리고 막 내가 어떤 걸 막 하려고 막 어, 허둥지둥대는 그런 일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라고. 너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뭐라고요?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고. 거기 불안해하지 말고 자꾸 어, 허둥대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하나님 됨을 그것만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는 거예요. 큰 힘이 되어주시고 환난 날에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신다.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에서 어떠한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든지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눈앞에 펼쳐진 게 먼저 보이게 돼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되냐? 믿음의 사람들은 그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과거에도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시고 앞으로도 일하고 계실 분명 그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거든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또 읽어봅니다. 시작. 십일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언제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계속해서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큰 도움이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제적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러면요, 불안해하지 않고 평안해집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들 지금 불안한 일이 있으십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만약에 지금 불안하다면 그때 더욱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우리 해야 될 건 그것밖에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한 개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일 절과 칠 절과 십일 절 이 세 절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계속해서 고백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뢰하고 믿으시고 계속 머릿속에서 그걸 되뇌이세요. 내 눈앞에 펼쳐지는 어려움들이 있을 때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되뇌이시기 바랍니다. 눈을 감고 이 말씀을 되뇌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항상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해서 정말 오늘도 내일도 일하시는 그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겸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 정말 빠르게 돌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들, 그 상황 가운데에 정말 때때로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되는 그 장애물들, 그 환난들, 여러 가지 어려움들, 우리에게, 우리가 맞이하게 될 때에 우리가 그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오늘 시편 사십육 편 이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며 환난 중에 큰 도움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과거에도 일하셨지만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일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굳건히 신뢰하며 나갈 때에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 정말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실 것을 믿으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